안녕하세요. 송쌤의 영재놀이터의 송쌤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고력 수학 학원의 인기를 토대로 수학적 사고력의 개념과 구성 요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개념, 판단, 추리, 창의와 같은 요소들의 중요성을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렇게 유행이 한번 시작되면 비슷한 이름을 건 학원들이 물밀듯이 쏟아지기 때문에 어떤 학원을 보내야 할지에 대한 학부모님의 고민도 덩달아 커지게 마련입니다. 이에 영재의 책가방 그 네 번째 시간에는 제 나름의 기준으로 사고력 수학 학원 상담 시에 꼭 체크해야 할 네 가지 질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력 수학 학원 상담 시 꼭 해야 하는 질문 첫 번째는 한 해에 보통 몇 문제 정도 풀게 되나요? 입니다. 단순하고 반복적인 연산 문제와 달리 수학적 사고력을 요하는 문제는 한 문제를 푸는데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문제를 풀이하는데도 많은 시간이 걸린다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정해진 수업 시간에 많은 문제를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단정할 수는 없지만 문제를 푸는데 최소한 삼 분, 문제풀이에 최소한 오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할 경우 한 문제를 온전히 이해하는데 칠, 팔 분은 걸린다는 이야기가 되죠. 거기에 문제를 풀기 전 기본 개념이나 원리를 설명하는 것까지 고려한다면 한 시간을 기준으로 여섯에서 일곱 문제 정도를 다루는 것이 적합해 보입니다. 그러므로 이보다 더 많은 문제를 다룬다는 것은 아이에게 문제를 해결하는 데 충분한 시간을 주지 않거나 문제풀이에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지 않거나 아니면 수학적 사고력을 깊게 자극하는 문제 구성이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고력 수학 학원 상담 시 꼭 해야 하는 질문 두 번째는 다른 학년 교육과정이 궁금해요 입니다. 수학은 선수학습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학문입니다. 덧셈과 뺄셈을 할 줄 알아야 곱셈과 나눗셈을 배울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이러한 학문을 단계형 학문이라고 하는데요. 단계형 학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논리적으로 잘 구성된 단계입니다. 그런데 자녀의 학년이나 수준에 해당하는 교육과정만 확인해서는 논리적인 단계 구성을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다른 학년의 교육과정까지 확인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물론 다른 학년의 교육과정에 대한 학원 설명을 들어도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디테일한 내용이 아니라 해당 학원에서 학년별, 수준별로 세분화된 레벨이 있는지에 대한 확인, 그리고 이러한 세분화된 레벨을 관통하는 확실한 원칙이 있는지에 대한 확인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해당 학원에서 교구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추상화가 어려운 초등 저학년은 개념이나 원리의 이해를 위해 구체물이 필요합니다만, 고학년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추상적 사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구체물이 반드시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고학년 교육과정에도 지나치게 교구의 개입이 높은 교육과정을 구성하고 있는 학원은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사고력 수학 학원 상담 시 꼭 해야 하는 질문 세 번째는 숙제는 얼마나 내주나요? 입니다. 요즘 아이들 정말 학원 숙제가 많죠. 그래서인지 학교 수업 시간에 선생님의 눈을 피해 학원 숙제를 하는 아이들이 정말 많습니다. 가끔은 아이들이 과제의 노예가 되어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안쓰러움이 들기도 하죠. 하지만 과제는 자신이 학습 내용을 얼마나 잘 이해했는지를 점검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과제 자체에는 잘못이 없지요. 지난 영상에서 수학적 사고력의 구성 요소 중 하나로 개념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개념이나 원리를 모르는 상태에서 수학적 사고력을 신장시키기는 불가능하지요. 그리고 개념이나 원리는 반복학습을 통해 익힐 수 있습니다. 만일 사고력 수학 학원에서 연산과 관련된 기본적인 문제들을 숙제로 내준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만일 이것을 개념이나 원리를 익히기 위한 반복학습, 선수학습의 용도로 사용한다면 저는 매우 바람직한 시스템이라고 봅니다. 비록 숙제라는 것이 복습의 개념이 크다고는 하지만 사고력 수학 학원의 경우라면 본 수업에서는 수학적 사고력에 집중하고 오히려 수업 전에 숙제를 통해 해당 내용에 대한 개념이나 원리를 익히는 선수학습의 요소로 활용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사고력 수학 학원 상담 시 꼭 해야 하는 마지막 질문은 프로젝트 수업을 하나요? 입니다. 프로젝트 학습이란 실제 문제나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 학생이 중심이 되어 협동적인 작업을 진행하는 형태의 수업을 뜻합니다. 문제의 성격이 복잡하고 여러 사람의 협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프로젝트 학습을 위해서는 장기간이 필요한데요. 수학적 사고력 또한 단순한 형태가 아닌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 상황 속에서 길러지는 것이므로 프로젝트 학습과의 접점이 높습니다. 그러므로 단순한 영역 중심의 학습, 다시 말해 지난달에는 연산, 이번 달에는 도형, 다음 달에는 규칙성과 함수, 이런 식의 수업보다는 일정 기간 동안 하나의 프로젝트를 정해 이를 해결해 가도록 하는 수업에서 더 높은 사고력이 발현될 수 있는 것이지요. 더군다나 개별 학습 능력의 신장을 중시하는 학원의 특성상 팀 기반의 협력 학습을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사고력 수학 학원에서 이러한 팀 기반의 학습을 지향한다는 것은 그만큼 수학적 사고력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은 송쌤이 제안하는 좋은 사고력 수학 고르는 네 가지 체크포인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첫째, 너무 많은 문제를 풀지 않는지 확인하라. 둘째, 자녀의 해당 학년만이 아닌 전체적인 교육과정을 확인하라. 셋째, 본 수업을 위한 개념이나 원리를 익히기 위한 선수학습 개념의 숙제를 내주는지 확인하라. 넷째, 프로젝트 수업을 지향하는지 확인하라. 이외에도 다른 여러 가지 질문과 확인이 물론 필요하겠지만 적어도 이 네 가지만 꼭 확인하신다면 좋은 학원을 선택하는데 분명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영재의 책가방 송쌤이었습니다.